역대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셀이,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해, 구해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오늘부터 역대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지난 여름 유월을 시작하면서 역대상 한 달 내내 역대상의 말씀을 나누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부터 또 한동안 역대하를 나누게 되는데, 아, 역대상과 역대하는 아, 성경의 구약의 이 역사의 이야기, 역사서라고 이야기하죠. 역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사무엘, 아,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다 같이 이 왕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사무엘 상은 이 사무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 아, 마지막 선지자라고 불리는 그 사무엘에서부터 사울까지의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이라는 왕국의 첫 왕을 삼으신 이야기가 사무엘 상에 나오고, 사무엘 하에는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솔로몬까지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열왕기에 들어가면은 이 다윗으로부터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에서 남과 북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든 역사를 거쳐서 다스렸던 왕들의 이야기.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는 데까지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누는 역대상 그리고 역대하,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은 반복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포커스를 다윗의 가문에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그의 나라가 영원하게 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중심으로 다윗 가문의 왕들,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펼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일 장은 족보로 시작을 하죠. 무슨 족보냐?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윗 그리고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그 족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역대하, 저희가 나누기 시작하는 것은 이제 다윗의 시대가 끝이 나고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는 그 이야기, 그 시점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나눈 말씀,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솔로몬의 성공과 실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공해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대로 행함으로써 우리는 성공적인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데, 솔로몬을 통해서 그 성공의 비결을 찾게 됩니다.
영적 성공의 비결이 일 절 말씀에 먼저 나오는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심히 이 참 장성하고 심히 풍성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죽은 후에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일에 성공하게 하셨고 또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잘 준비된 바탕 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우셨고 그럼으로써 다윗을 통해서 준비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그러니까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행하기만 되는, 행하기만 하면 되는 그 상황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솔로몬이 초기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모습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행했습니다. 그 모습을 어디에서 보느냐? 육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 천 마리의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다. 우리는 이것을 보고는 일천, 일천 번의 번제, 그러니까 굉장히 대단한 것을 드렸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번제를 드렸던 때가 언제냐? 솔로몬이 잘 나갈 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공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겸손한 모습으로서 주님께 예배 드리는 것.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성공의 비결이 뭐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느 누구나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나가고 또한 성공할 때, 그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서 잘 돼서 분주하고 바쁠 때, 성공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참 많은 것을 누릴 때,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찾는 지혜, 거기에 복이 있으며 거기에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될 수 있죠. 모든 것들이 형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감사가 없으면은 결국에는 뭐냐? 일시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솔로몬이 안타까운 점이 바로 그거였어요. 처음처럼 계속해서 라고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았다라고 했죠. 십육 절 말씀에도 이 말들을 사들였고 또한 아, 값을 치러서 갖추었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느냐? 아니, 왕이 되어서 그 국방을 든든히 했다라는 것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무슨 문제냐 따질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어느 나라의 왕입니까? 솔로몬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하셨어요. 신명기 십칠 장 말씀에 보니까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며 그것을 많이 얻으려고 타협하지 말라라고 교훈하신 내용이 나오거든요. 왕이 병마를 많이 두면 안 된다. 왜 그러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성공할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할 뿐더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지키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인정할 때 하나님이 그 성공을 길게 하시는 겁니다. 솔로몬 성군이었습니다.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국을 우리가 알건대 타협한 모습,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멀어진 모습을 경계하고 오늘 우리가 우리 삶에서 오히려 형통할 때 하나님을 더욱더 인정하고 주님을 찾고 구하는 지혜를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형통하게 하시는 그 임재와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럴 때 더욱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며 구하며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거룩하심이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오늘도 강하게 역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